주님의 은혜와 자비 그리고 평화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1장 16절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 뜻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끝없이 참아주심의 한 사례를 먼저 나에게서 드러내 보이심으로써 앞으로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본보기로 삼으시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말씀을 본받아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따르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따르고 듣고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명령에 순종하는 믿음을 주십시오. 성령의 능력을 받는 은혜를 주십시오. 주님의 뜻에 합당한 마음을 갖기 소원합니다. 깨끗하고 선한 양심, 그리고 거짓없는 믿음을 품고 살기 원합니다. 그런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나누고 그런 사랑을 받기 원합니다. 저희는 지금 주님을 구세주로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사랑을 마음껏 누리는 은혜를 듬뿍 받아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지혜를 함께 주십시오. 저희가 여러 가지 죄를 짓고 허물도 많습니다. 그런데도 자비를 베푸시어 사랑해 주시고 행복을 누리게 해주시는 것은 저희가 회개하고 뉘우치도록 이끄시어 다른 사람들의 본보기로 삼으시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들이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죄를 짓지 않게 해주십시오. 허물을 저지르지 않게 이끌어 주십시오. 굳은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살면서 사탄의 모든 유혹에서 저희를 지켜주십시오. 성령님, 저희를 보호해 주시고 사탄과의 다툼에서 이기는 힘을 주십시오. 사탄을 꾸짖으시고 물리치시어 한국의 교회들을 바로 세워주십시오. 대한민국을 세계의 모범이 되는 자유민주주의 나라로 세워주십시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장개석의 부패한 정부가 대만으로 쫓겨가 섬나라를 세운 10월 10일에 이재명 후보가 민주당 대선 후보가 됐습니다. 득표율 50.29%. 이낙연 후보가 불복하는 등 시끄럽습니다. 대장동 사태는 모닥불로 정리될지 큰 불로 번질런지 계속 난리입니다. 적은 숫자라도 국민들이 의심을 사는 일은 명백히 밝혀져야 합니다. 잘못했으면 자백해야 합니다. 진실이 가려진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으면 국민이 병신이 됩니다. 그러면 그 나라도 병신 국가가 됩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가 될 그 어떤 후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낮에 날씨가 굳고 서늘했습니다. 이불을 덮고 따뜻함을 즐기며 한숨 잤습니다. 깨어 일어났습니다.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왼쪽 대퇴부가 아팠습니다. 걸어요. 안 걸으면 큰일 나요. 라는 노목사의 애원을 가볍게 여긴 노여움이 벌로 나타났나 싶어 잠깐 무서웠습니다. 늘 기도하리라 다짐하고 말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기도도 하면서 네가 할 일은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불편하더라도 이제 산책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불편한 것 곧 치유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 기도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올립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아멘.